이거 꼭 장갑 끼고, 이?
네.
그렇게 해도 되고, 관계없어. 그런데 이 정도 익으면 테이블에 가서
색깔은 잘 나오네요.
테이블에 구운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테이블에서 막
저희가 한번 이걸
아니,
타고 보다는.
가져,
우리는 테이블도 맛있어요.
예, 한번 잘라보세요.
아니, 아니, 자르지 말고 우선 나가서.
저, 어, 아니, 아니, 저기서 대표한테 직접
아, 여기서, 여기서 한번 잘라서, 아, 거기서. 뜨거워, 뜨거워. 냄새가 뜨거워. 상태 끝내주잖아요.
어때요, 이모?
잘라서 한 번 더 구워도 되고, 막아도 되고, 예, 한 번 더.
예. 지금 이 정도 갖고는 안 되고, 예, 더 익혀야 되는데?
더 이렇게 하고 됐어,
더 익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저기 숙모님이 여기서 몇 프로 익었을 때 저기 가서 고기 맛이 좋은가 나쁜가를 또,
응. 누가 봐야.
그리고 덜 익고 익어도 관계가 없는 게 이런 거 골라 먹으니까 백 퍼센트 똑같이 익힐 생각하지 말고
어, 한두 번 연습하시면.
아, 이거를 이렇게 하고 접시에다가 어떻게 담아서 나가지?
고기 양이 안 줄잖아요.
양이 안 줄어요, 거기.
음, 고기 양이.
육즙이 안 빠지기 때문에.
테이블에서 구운다고 생각하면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 저도 아는 분이 지금 이 기계로 해서 이 돼지 흑돼지 하고 있거든요. 두께도 이만하겠네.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세요. 왜 그래, 연기 같은 거 기름이 막 새가지고 옷에 막 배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깔끔하다고 그러고.